방송인 도경완이 유튜버에 도전한다. 도경완은 이십칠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유튜브 채널 개설 소식을 전했다. 그는 드디어 도플갱어 가족의 유튜브 채널이 열렸습니다라며 구독을 독려했다. 이날 유튜브 채널 도장티비에는 여보나 유튜브 하려고 장윤정의 반응은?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도경완은 이 영상은 내가 찍고 내가 만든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로서 다소 퀄리티가 떨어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라는 자막으로 유튜브 영상 편집에 직접 참여함을 알렸다. 한편 해당 영상에는 도경완의 아내 장윤정에게 유튜브 활동을 허락받는 모습이 담겼다. 도경완은 장윤정과 함께 식사를 하며 회사를 그만둬도 맛있는 걸 해주네 라고 너스레를 떨었고, 장윤정은 당신 요즘 한숨을 많이 쉬어서 좀 그렇다. 한숨 많이 쉬는 걸 아냐며 핀잔을 줬다. 이에 도경완은 나를 이해해줄 필요가 있다고 말했고, 장윤정은 이해해주니까 가만히 있는 거다. 집에 한숨 쉬는 기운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아냐. 뭐하러 한숨 쉬냐. 안 좋은 상황이 아닌데 좋게 선택을 하고 나왔는데 왜 그러냐고 격려했다. 도경완은 유튜브 채널 개설 계획을 밝히며 이천팔 년 케이비에스 입사 직전 떠났던 통영여행을 언급했다. 첫 콘텐츠로 소매물도 여행 영상을 찍겠다는 것. 도경완은 케이비에스가 첫 직장인이 각오를 다지러 가다. 앞으로 가벼운 아나운서가 되진 않겠다고 다짐했다. 소매물도가 너무 좋았다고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얼마 전에 퇴직증명서를 뗐는데 이천구 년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까지 만으로 십이 년을 딱 채우고 왔다. 첫 직장을 그만두니 우울감과 상실감이 생각보다 크다고 털어놨다. 도경완은 나도 부록이니 진짜 열심히 하고 싶다. 또 십이 년을 더 열심히 하고 싶다. 그래서 첫 유튜브로 소매물도를 가면 어떨까 싶다고 본격적으로 외박 허락을 구했다. 장윤정은 다녀와라. 내가 가지 말라 해도 갔을 거다. 갔다 와서 한숨 쉬지 마라. 당신은 뭘 해야겠다고 하면 해야 되는 사람이다라며 남편의 뜻을 존중했다. 도경완은 지난 도경완은 지난 이월 일일 케이비에스를 퇴사, 입사 십삼 년 만에 프리랜서 방송인으로 새 출발했다. 이에 도경완은 케이비에스 투 슈퍼맨이 돌아왔다. 편스토랑, 노래가 좋아 등 다수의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에서 하차했으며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 트롯쇼, 티비조선 내 딸 하자 등의 엠씨로 활약 중이다.